오늘은 미래의 주인공인 청소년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해. 성북구 청소년들에게 휴식 공간이자 자신의 꿈을 키울 수 있는 청소년 놀터 6개소와 성북 청소년 문화의 집, 장위 청소년 문화누림센터가 있지. 함께 확인해볼까? Let's go! 청소년이 놀고 쉴 수 있는 성북구 청소년 놀터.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 성북구 청소년 놀터. 알고 있는 사람 있어? 미음미음, 울섬앤쉼표, 푸른마을, 잠시만놀다가, 동행라온, 성북도담까지 성북구에는 총 6개소의 청소년 놀터가 운영되고 있어. 청소년 놀터는 명칭 그대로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으로 각각 특색 있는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지. 먼저 미음미음을 보면 어때? 비어있는 사각형 모양이지? 없을 무라는 의미와 무엇이든 채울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다락방, 부엌, 파우더룸, 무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다락방 공간에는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친구들을 볼 수 있지. 그리고 미음미음에서는 월간 미음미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친구들은 참여 go go! 다음은 울섬이야. 명칭이 꽤 특이하지? 청소년들이 직접 지은 명칭으로 우리들의 섬이라는 말이야. 실내 공간인 울섬과 실외 공간인 쉼표가 있는데 실내 공간에는 커다란 거울과 스크린이 있어서 영화 관람과 춤 연습이 가능해. 그리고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와이파이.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하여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할 수 있어서 가장 좋다고 해. 실외 공간 쉼표는 그물망 놀이터인데 오고 가는 지역 주민과 청소년의 쉼터이자 소통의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어. 잠시만 놀다가는 청소년들이 방과 후 시간에 머무르며 또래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기도 하고 구비되어 있는 만화책을 읽다가 가는 친구들을 볼 수 있어. 잠시만 농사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계절에 맞는 농작물을 수확하기도 하고 월간 잡놀은 청소년들이 희망하는 활동인 작사, 공예, 공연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해. 성북도담은 아동과 청소년이 함께 이용하는 놀터 공간으로 경동고등학교 1층에 위치하고 있어. 이곳은 도담터와 배움터로 구분할 수 있는데 도담터는 놀이 및 휴식 공간이고 배움터는 청소년들의 학습 공간이야. 이곳에는 동굴의자와 숲터널, 그리고 도담터 테라스가 친구들의 사랑을 받는 곳이지. 이외에도 푸른마을과 동행라온 놀터가 있으니 직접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아. 2. 성북청소년문화의 집. 다음 소개할 장소는 성북청소년문화의 집이야. 성북청소년문화의 집은 청소년운영위원회, 청소년 동아리, 미디어 기획단 등 청소년 참여 기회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는 공간이야. 공감존은 또래 문화를 형성하고 청소년 세대만의 공간 문화를 확산하는 공간이야. 파티룸, 포토룸, 파우더룸 등을 사전에 예약해서 수행평가나 소규모 활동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 가능해. 창의존은 청소년들의 소모임 활동을 지원하는 공간인데 요리, 창작, 창업 활동을 지원하고 있어. 마지막으로 일상존은 다양한 놀이 콘텐츠와 여가 문화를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 코인 노래방, 보드게임, 스터디룸을 대여할 수 있어. 3.
성북구 장위청소년 문화누림센터. 마지막으로 장위청소년 문화누림센터를 소개할게. 청소년 문화누림센터 지하 1층 라온누림은 공연이나 춤 연습을 할 수 있는 연습실로 대여가 가능해. 그리고 해움누림은 VR 스포츠, 홀로그램, 영상 제작 등 실내에서 스포츠를 즐기거나 1인 미디어를 제작할 수 있는 공간이야. 이번에는 1층으로 가볼까? 1층은 청소년과 지역 주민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청소년 카페 아띠누림이야. 아띠누림은 만 24세 이하 청소년들에게는 저렴한 금액으로 음료를 판매하고 전자다트와 보드게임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 친구들과 함께 방문해보면 어때? 2층으로 가면 다다누림을 만날 수 있어. 이곳은 자치단 회의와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공간이야. 다다누림 앞쪽으로 PC 검색대가 있어서 문서 작업이 필요하거나 궁금한 내용을 검색해볼 수 있지. 자, 모두들 3층을 주목, 주목! 우리 누림은 청소년 전용 공간으로 청소년들을 위한 파티룸인데 알록달록한 빈백과 파티풍선이 설치되어 있어 친구들과 사진을 찍기도 좋고 오락기도 설치되어 있어서 친구들과 생일 파티나 추억 만들기 좋은 곳이야. 성북구에는 청소년을 위한 공간이 가득! 자랑할 만하지? 방구석문화산책 성북구 청소년 공간. 이제 기억 부탁해. 성북TV 구독과 좋아요 알지? 다음 편 지켜봐 줄 거지?